안녕하십니까, 세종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 10시 10분입니다. 악독 업주 같아요, 제가. 저기 성범이가 아직도 일하고 있네요. 죽겠습니다. 저 힘들어서. <laughs> 낮에는 일 안 하고 밤에 일해요. 와, 그리고요, 오늘 성범이 때문에 진짜 청소 열심히 했습니다. 아, 이렇게까지 청소가 깨끗한 적이 없습니다. 제일 무서워요, 성범이가. 그리고 오늘 리튼에 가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창호를 갖고 평택에서 갖고 왔습니다. 그리고 평택에서 또 다른 일을 또 진행하고 왔고요. 그래서 지금 창호를 큰 거를 4개를 갖고 왔습니다. 저기 보시면은 하나, 둘, 셋, 4개를 갖고 왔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여기 안에 우리 1층에다 놓았습니다. 유리창이기 때문에 깨질까봐 이렇게 해놨고요. 지금도 이렇게 또 쓰레기가 많이 나왔네요. 치면 또 나오고 치면 또 나오고 이러네요. 참, 이 공사라는 게 진짜 힘드네요. 저희 집 1층입니다. 여기 보시면 창호가 이게 한 조, 4개죠요. 여기 두 조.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가시면은 세 조, 그 다음에 네 조, 이렇게 해서 지금 1, 2, 3층에 집 올려놓고요. 창호를 남쪽 방향에 있는 것만 하고요. 그 다음에 저희 3층에 서쪽 방향을 좀 줄여야 합니다. 또 그리고 이것도 밤에 갖고 왔죠? EDF입니다. 요게 가격이 많이 오른다 해서 이렇게 많이 갖다 써놨습니다. 아유, 이것도 무거워요. 그리고 여기 또 있습니다. 각 층마다 지금 EDF가 꽉 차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저희가 내부보다 외부 여기 이런 데가 많아서, 외부 벽이 많아서 외부 벽은 무조건 EDF 330짜리를 쓰고 있습니다. 왜? 요거는 방수도 되고요. 그 다음에 방음, 그 다음에 보온까지 단열까지 됩니다. 그래서 요거를 사용하고 있고요. 요게 지금 하늘창에서는 12월 1일부로 3만원 된답니다. 그래서 제가 일부러 더 많이 사왔고요. 요것도 지금 10mm짜리 어저께 말씀드렸을 것 같습니다. 창에 조적을 쌓고 나면은 그 남는 공간을 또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1층을 또 이렇게 만들고, 1층도 전부 1층이 두 칸이거든요. 앞에 하나, 뒤에 하나, 그래서 두 개가 있는데 방 하나, 방 두 개, 거실 하나, 그 다음에 창고가 하나씩 꼭 달려 있습니다. 그리고 문을 닫아야겠어요. 이제 영상이 안 나오니까 참 좋네요. 그리고 각 현관문이 1층은 다 독립문입니다. 여기 보시면 요것도 이제 현관을 바꿀 것 같습니다. 철문 너무 오래돼서요. 이것도 바꿀 거고요. 그러면 여기로 제 1층 2호가 들어가고, 그 다음에 1층 1호가 여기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저희 현관을 해서 대문을 통해서 3층 올라가고 2층 한 세대, 2층 2호가 저쪽 또 독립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총 1층 2개, 2층 2개, 3층 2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인들이 다 주셔서 세종에 고생한다고 이렇게 많은 거를 주시네요. 그리고 이거 다 저 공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공짜로 갖고 온 겁니다. 그리고 저기 보시면 각파이프, 그 다음에 아시바, 그 다음에 저쪽에 보시면 보도블록 한 팔레트 반을 갖다 놨습니다. 여기 현장에 여기 바닥에 깔 겁니다. 그리고 2층에도 지금 여러 가지 일이 진행이 되고 있고요. 여기 보시면 요것도 갖다 놨습니다. 너무 많아서, 자재가 많아서 지금 여기 보시면 시멘트, 백시멘트도 여기 많고요. 그 다음에 시멘트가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이거 말고도 두 파트 반을 또 갖고 와서 지금 뒤에도 쌓여 있거든요. 안 보이는데 그리고 여기도 다 자재입니다. 다 저희 친구들이나 지인들이 세종이 고생한다고 이렇게 다 필요 없는 자재라고 해서 다 줘서 다 갖다 놓고 나중에 쓰려고 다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뒤에 가면 <laughs> 또 있습니다. 너무 많아서 그동안에 제가 영상 못 찍은 이유는 너무 힘들고 저 혼자 움직이다 보니까 영상 찍기가 뭐한데 오늘은 범석이가 고생하네요. 그리고 오늘 어저께 찍어드렸죠? 요거 여기에 무소음 2kg짜리인가요? 발전기 요것도 제 겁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말씀드린 10mm짜리 스토프리 단열재로 들어갈 겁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오늘은 일을 약간 중단했는데 오늘 창호를 가져오면 보통 새벽 6시 전에 출발해서 인천 도착하면 보통 3시, 4시입니다.
근데 그러다 보니까 오늘 일을 중지했습니다. 제가 없는 때 일이 잘 진행이 안 돼서, 왜? 천장이 없으니까 배가 산으로 가더라고요. 그래서 잠깐 중지시키고 오늘 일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끝났니? 여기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clears throat> 북쪽입니다. 북쪽 방향도 창을 줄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공간이 좀 넓은 거는 여기 싱크대가 들어갈 자리입니다. 싱크대가 넓기 때문에 이렇게 한쪽을 몰아서 했고요. 이것도 한번 실수해서 다시 옮겼습니다. 싱크대 생각 안 하고 하다 보니까 하다가 다시 해서 정리했고요. 요거 지금 돔 재료입니다. 미리 갖다 놓은 거고요. 그리고 뒤에도 2층에도 올른다길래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 3층에도 이렇게 많습니다. 왜냐면 이게 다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이제 오늘 화장실 2호가 탄생된 것 같습니다. 보시면 돈만 이제 설치하면 다 끝나고요. 대문 문짝 달았고요. 그 다음에 오늘 바닥을 마무리했네요. 내기 한번 하고 싶어요. 저는 성범이하고 요게 난지 제가 얘기한 게 난지 지인들한테 한번 물어봐서 요거 제가 만약 제게 놨다면 요거 바로 뜯었습니다. 저는 바로 뜯어서 제가 하는 대로 하겠습니다. 근데 성범이가 맞다면은 꼭 맛있는 거 사주겠습니다. 맛있는 거 꼭 사줄게, 성범아. 어? <laughs> 야, 너 얼굴 어차피 나갔어. 어? 응?
내리세요.
그래서 요거 꼭 제가 결론 줘 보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요거는 제가 얘기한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성범이는 아니라고 우기고 저는 그래서 그대로 하라고 내일 제가 꼭 한번 알아보고 제가 잘 모르는 관계로 그거를 성범이가 전문가라서 그거에 대해서는 얘기 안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제가 공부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꼭 한번 해보게요. 여기도 또 EDF 있죠? 각층마다 이렇게 많습니다. 이거 왜 그러냐면 외벽을 단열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지금 뭐죠? 저기 밖에 하는 게 불타는 제재라서 다 LH공사에서 다 띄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로 해서 저게 무슨 적이죠? 옆에 있는 게 그거를 안 하려고 그 다음에 칠하고 하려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또 뒤에도 보시면 너무 많아요. 60만원 세종입니다. 뭐든지 많은 게 좋아요. 그리고 우리 성범이 오늘 또 고생했습니다.
자, 성범이 볼 때마다 아들 생각나요. 우리 아들이 성범이하고 몇 살 차이는 나지 않습니다. 그리고 성범이 아버지가 저하고 친구하기로 했거든요. 성범이 아버지하고 저희하고 거의 연배가 같습니다. 그래서 성범이 볼 때마다 아들 생각나서 참 가슴이 아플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일 무서운 게 성범입니다, 요새. <laughs> 다른 사람 하나도 안 무서운데 성범이만 아니면 다 무섭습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인천에서 세정이었습니다. 이거 저희 집 2층 창호고요. 3층도 이걸로 들어갈 것 같습니다. 요것도 좀 공사하기 난한 공사를 하고 있습니다. 요거 너무 판해서 다시 오늘 다 막았습니다. 제가 이렇게 너무 깊어서 요거, 여러분 사랑합니다. 범석이 집에 가야 돼요. 바이바이.